아, 지금 음악이 나와가지고. 아, 오늘 그 이태원에서 에이징 CCC랑 디즈니 콜라보 뭐 팝업 그 한 달 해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그 에이징 CCC는 거기 저랑 안지 거의 한 엄청 오래됐거든요. 예, 유튜브 처음 하면서부터 그 에이징 가죽 라이더 구매하고 리뷰해가지고 그 사장님하고는 계속 오랫동안 친분을 쌓고 있는데, 요번에 드디어 이태원에서 디즈니 미키마우스랑 뭐 한다더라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비가 와가지고 지금 비 안 오거든요. 바닥에 물이 있어서 조심히 해야겠습니다. 지금 비 안 오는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바닥에 물기가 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이런 날 또 라이딩 처음인데. 에이징씨씨씨 아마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은 과거에는 워크웨어 아메리칸 스타일을 만들었거든요. 요즘에 아쉬운 점이 좀 스타일이 변하긴 했는데 다시 한번 더 워크웨어 만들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옛날에 잘 만들었는데 메일백도 만들고 가죽 바스켓도 만들고 했었거든요. 요즘에 스타일이 좀 달라졌어요. 가득이야?
아들이요? 네, 죄송한데 잠깐 내려주시고요.
네.
두 가지라 가지고 하여튼 여기를 찍고 오면 어 맞아 맞아. 그 산 같은 데로 올라오는 거야.
도착했습니다.
아, 그래?
프릭스?
아, 아, 여기 은교가 하는 바야. 아, 은교네 바야. 그러니까 한번 오면은 좋을 것 같아. 아, 일단 빨리 와. 끊어, 끊어. 안녕하십니까.
아, 왔어요.
어서 오십시오.
어제 올라오다가 못 와가지고 어제 약속 있어가지고 오늘 늦게라도 오늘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시죠. 설명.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정신없네.
아, 그러니까요. 갑자기 사람이 없었는데.
아, 여기서 하는구나. 원래 바네, 바. 칵테일 바인데 빌려서 미키마우스 협업 콜라보로 하는.
부장님, 제 와이프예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유튜버.
반갑습니다.
유튜버다.
유튜브잖아.
아, 그죠. 저도 유튜버죠.
아,
구독자 4,000명을 거느린 인기 유튜버입니다, 여러분들. 문사장입니다.
비 온 날 사람 많네. 비 온 데도 많이 왔어, 사람들이.
아, 그러니까요.
아, 요즘에 떠파 이거 타고 있어.
감사하게도.
열심히 타고 있죠.
와, 씨.
빨리 타라니까 빨리.
아, 저 와이프한테 죽어요.
에? <laughs>
차 살 거면 그냥 죽으래요. 근데 장모님이 오시더니 그 문서방 오토바이 타면 안 돼 이러더라고요.
아, 되게 타고 싶어 하는데 지금 유부라 좀 못하고 있습니다.
그쵸? 못하죠, 못하죠.
총각이 난 열심히 타고.
<laughs>
<laughs> 근데 이거 행사가 이게 뭐야 이게?
아, 요게 에이징 CCC라는 브랜드랑 미키마우스랑 콜라보 하게 돼가지고 팝업, 네, 팝업 진행하고 있고, 요런 살짝 불량하고 환한 느낌의 미키, 그리고 펑크 밴드 티셔츠들 옛날 거 보면 이렇게 되게 아름답게 갈라져 있거든요.
네. 네. 브랜드 옷이 나온 거야? 아, 이거구나.
막 적적적 갈라져 있는데 요런 거를 살리기 위해서 옛날 나형 기계로 찍어가지고 요런 걸 좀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팝업을 진행했고, 1950년도 이전 미키마우스들이 요렇게 생겼거든요. 지금이랑은 달라요.
아, 그치. 옛날 느낌 나네.
예, 그래서 좋은 기회로 디즈니 형님이 승인해 주셔가지고, 예,
이거 비용 돈 냈겠다.
무신사에서 도와줬어요.
아, 그냥 해놓은 거야? 비용 안 내고?
네, 아, 비용을 내긴 내죠. 근데 무신사에서 큰 걸 해줬어요.
오.
만약에 저희가 내려 그러면 품목당 막 몇 억이에요?
그치, 장난 아니지. 그니까.
품목당. 예. 또 저 돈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 있는 에이징 제품이 발매한 거야?
네, 발매를 아직 안 했고, 오늘은 이제 VIP 분들이나 바이어 분들, 인플루언서 분들 초대해가지고 이렇게 프리뷰하는.
응. 응, 응. 그 에이징 제품 아직 안 나왔고.
예.
뭐가 나와, 제품? 이거? 이거 나오는 거야?
네, 이거랑 디자인이 몇 개 있어요. 몇 개 있고.
응. 그럼 이것도 에이징 CCC네.
그쵸, 에이징씨씨.
콜라보.
근데 이렇게 대형 유튜버 채널에 이렇게 나와도 될는지 모르겠네요, 진짜.
나 이거 하나 주는 거야?
아, 그럼요.
<laughs>
준비해서 드리죠.
야, 점점 발전한 에이징씨씨.
하하.
와, 에이징씨씨 안지 거의 내가 워크웨어 처음 입문할 때 그때부터 알아가지고 옛날에 메일백이랑 가스켓 만들고 했잖아.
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 성신여대 사무실에도 오셨었잖아요.
그니까요.
찍었었잖아요. 그런 게 역사죠.
라이더 사가지고 그때가 한 6년, 6, 7년, 7년 전인가?
아, 맞아요.
되게 오래됐네. 근데 하나도 안 늙었어. 아, 그때가 멋있었는데 수염이랑 그때 수염 딱 그걸 해가지고 뭔지 알죠?
<laughs> 안녕하세요. 곧 40살입니다, 여러분들. 아, 맞아요.
그게 멋있었는데.
살짝 이렇게 올려가지고.
아, 다시 워크웨어 입어요. 워크웨어로 다 아메리칸으로.
<laughs> 아, 이것도 근데 그런 결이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 네. 어, 이것도 클래식.
네, 그런 어떤 클래식한 걸 좀 담아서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멋있지. 어. 아, 근데 개인적으로 옛날이 멋있었어. 그때가 지하 그 성신여대 있을 때.
돈 되는 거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아니지, 아니지.
<laughs>
멋있는 거를 <laughs> 멋있는 걸 이게 저희만의 스타일로 풀어내고 있는 거죠.
그 좀 돈 많이 벌었잖아요.
예, 아니에요. 저 하루살이처럼 살고 있어요.
차도 벤츠에다가. 어?
아닙니다. 벤츠 옛날에 팔았어요.
<laughs>
너무 하시네요, 정말.
와, 에이징씨씨 진짜 오래 하고 진짜 열심히 하는 브랜드입니다. 미키마우스랑 콜라보 했구나.
<laughs>
재구 씨 왔다 갔나?
재구 왔다 갔죠. 재구는 안 오면 혼나죠. 꼭 와야죠, 재구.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들 베리에이션 해가지고 하고 있고, 여기 옛날 빈티지 미국 키예요. 저걸 키링 공짜예요, 원장님.
어떻게?
제가 8년 동안 모은 건데 이거만 브랜드에서 팔면 몇만 원, 막 10만 원 할 거예요. 근데 이렇게 공짜로 오픈해놔서.
아, 그냥 갖고 가는 거야, 그냥?
네.
이게 다 누구 거였어?
네.
이게 다 지우 씨 거였던 거죠?
네.
저 많은 게 다?
네.
에?
저거랑 뭐 옛날 미국 편지 같은 거 이런 거 모으고 그랬었거든요.
오.
근데 예, 이거보다 훨씬 많아서 이렇게 쌓여 있었는데, 근데 저런 게 이제 정말 이런 데 관심 없는 사람들도 보면은 빈티지들이 좀 예쁘잖아요, 색깔이.
개인적으로 저희 다 모은 거라고? 에?
가운데가
와, 키를 다 지우 씨가 다 모은 거야, 혼자?
맞아요. 8년 동안.
에? 와, 장난 아니다. 지금 무료로 막 다 뿌리는 거야.
네네, 프리로.
와.
많이들 가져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가져오면 어떡하려고.
<laughs> 키링 만들어 보세요.
오. 야, 와, 엄청나다.
예전에 제가 이제 모으면서 하던 것들
아, 이걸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이렇게 해놔서 그냥 키링으로 만들어갈 수 있게 해놨어요. 도 좋으시고 라지도 좋으시고.
어.
그죠? 제가 입은 게 라지니까.
와.
아, 예. 유쾌하시고 너무 좋아요. 예전에도 저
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맞아요.
저렇게 쓰는 거?
매장에서
네.
오, 이쁘다.
너무 잘 만드셨는데요? 아, 이렇게 만들어도 돼요.
어떻게 해요?
체인을 연결해도 돼요, 체인을.
아, 체인 연결해서 요거 여러 개 끄는 거구나.
네.
예.
오. 키링 만들고 있다, 키링.
대표 예전에 처음 만났을 때 제가 선물 주고 갔.
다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맞아요.
이렇게 허리에 지금 차는 거 이렇게?
맞아요. 찰랑찰랑찰랑찰랑 이렇게.
오, 와, 자, 드디어 완성.
너무 잘 만드셨다.
아, 여기 직접 그 에이지 사장님이 키를 그동안 몇십 년 동안 모았대요. 모은 걸 다 지금 많이 뿌리고 있는데 이렇게 빈티지 키링 하나 만들었습니다. 너무 이쁘죠? 그 허리에 차가지고 다니면은 딱. 오, 씨. 미키마우스 후드티. 오, 오, 미키마우스. 오, 다 미키마우스. 와, 제 빈티지 클래식 미키마우스로 이거 맨투맨, 후드, 옷도 많이 있네요.
부장님 커피 한 잔 드세요.
감사합니다. 오, thank you. 아, 에이징. 거의 에이징 인연이 거의 한 6, 7년, 8년 된 것 같아요. 옛날 이런 워크웨어 아메리칸 처음 입문할 때부터 그때 내가 에이징 라이더 그때 리뷰하고 하면서 했었거든요. 아, 근데 옛날이 좀 그 지하에 있을 때가 멋있긴 멋있었는데 아메리칸 스타일. 아, 근데 지금은 약간 뭐 어차피 국내에서는 현실과 타협을 해야 되니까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에이징씨씨씨 많이 사랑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아, 옛날 아메리칸 다시 하지. 아메리칸.
<laughs> 그쵸?
성신여대 지하 빈티지. 다 에이징씨씨씨 바지야?
아니죠, 이건 디키즈.
아, 디키즈 거구나.
할인할 때 3만 얼마 주고 산 디키즈.
여기 에이징씨씨 신발 야세수지.
신발은 야세.
지금 이거 팔고 있나?
이게 오늘 이제 프리뷰를 했어요. 근데 준비했던 걸 다 팔아서 발매일이 아마 11월 말이나 12월 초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 에이징씨씨 많이 사랑해 주시고 문사장 TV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아, 맞아, 문사장. 감사합니다.
구독자 4,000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에이징 CCC 미키마우스 행사 보고, 비 와가지고 바이크 끌고 갈까 말까 하다가, 아, 비 오면 참 위험하거든. 안전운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에피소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에피소드 여기까지.
오.